생일 축하합니다.
오빠 진짜 많이 감동했다 오늘. 아,
짠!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청 자랑하지 않아?
와이프 최고 사랑해요.
이거 뭐 하고 있어?
편지 쓰고 있어.
와, 좀 크게 쓰지?
안 돼, 원래 이런 게 좋아.
뭐래? 하나도 안 보이네, 엄마가. 오늘 아빠 생일 위해서 편집 쓰는 거야?
응.
오, 빨리 해, 빨리. <laughs> 아빠가 오고 있어.
뭐라고 써야 될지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
응.
<laughs> 알았어. 지금 빨리 해야 돼. 아빠가 오고 있어.
응.
빨리 빨리.
응. 우와.
우와. 오늘은 우리 신랑이 생일. 그래서 서프라이즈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주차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케이크 서프라이즈.
오, 맛있겠다.
맛있겠어? 우리는 다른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급해, 급해.
빨리 빨리 빨리.
아빠 올라와야 돼. 떨려, 떨려.
빨리 빨리 빨리.
떨려, 떨려, 떨려. 떨려, 떨려, 떨려. 아빠가 올라왔는데.
엄마, 엄마 하나 빠졌어.
하나 빠졌네. 짠짠짠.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지금. 이렇게 케이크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너무 떨려, 너무. <laughs> 기다리고 있는데 왜 안 올라와지?
불 꺼, 불 꺼, 빨리.
아니야, 괜찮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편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고마워. 아, 고마워.
오빠 사랑해.
어.
감동했어. <laughs> 아이고, 감동했어요. 서프라이즈.
눈물 나는데? 와.
맛있는 거도 다 준비해놨어요.
아, 진짜 생각 안 했는데.
생각 안 했어요?
오.
아이고, 눈물 흘리네.
어, 고마워.
아, 눈물 흘렸어.
아, 오빠가 이제 나이가 많은 거.
예, 성공했다, 성공. <laughs> 나하고 유진이 우리 둘이만. 유진이 아빠 편집 있잖아.
편지 잠깐만.
어, 편지 어디 있어?
아, 고마워. 아, 나 진짜 생각도 안 했는데.
<laughs>
어, 유진 사랑해.
유진이 어떤 편지 쓰는지. <laughs> 어이,
아, 알았지? 어.
너무 sweet하다. 둘이 너무 sweet하다.
<laughs> 아빠.
유진이, 아빠 서프라이즈 성공해서 어때?
응. 좋아.
좋아. <laughs> 한참 기다렸는데 우리 둘이만 많이 떨리는데.
응.
<laughs>
아, 고맙습니다.
젊은.
우리 와이프 고마워.
<laughs> 네.
어, 어, 음,
오빠 생일 축하해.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우리.
알았어, 고마워.
네.
오빠 진짜 많이 감동했다, 오늘.
<laughs>
아,
지금 아직도 눈물 흘리네.
고마워. 아니야, 이제 샤워했어.
<laughs> 아, 샤워했어요. 일 갔다 와서 이런 일이 있을 줄 몰랐어요.
아, 꿈에도 생각 안 했어요, 오빠. 아, 나 진짜 너무, 너무 감동이었어. 오, 진짜 고마워.
<laughs> 네.
어, 유진이 고마워. 우리 딸.
<laughs> 맛있게 드세요.
어,
건강하고. 오빠 오늘 기뻐해요?
선물 있는 거야?
<laughs>
야,
생일 선물.
생일 선물
그 안에 뭐 들었을까요?
뭐 있을까요? 어. 알아. 어? 뭔가 좋은 거 같은데?
짠!
와우. 와.
와우.
목걸이네.
어,
오.
순금 24K예요.
어.
<laughs>
와. 내가 오빠 이거 갖고 싶었는데.
원래는 다 받았네.
그러니까 어떡하냐?
<laughs> 비싼 건데.
비싸. 오.
329만 원짜리예요.
329만 원?
아,
와. 몇 돈 했어?
8돈.
8돈.
뭐야, 아빠 도와줘.
아빠 이거 꼽아줘.
와.
꼽을 수 있지?
응.
야, 원래
됐어.
오. <laughs> 멋진데?
뭐죠?
응.
나한테 무슨 말 없어요?
고마워. <laughs> 사랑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우리 와이프 최고 사랑해요.
아이고, 오늘 되게 기쁜 일이네.
오늘 오빠 울고, 야, 이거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야, 잘라 사랑해요. <laughs>
되게 기뻐하네요.
아, 나 오빠 이거 많이 갖고 싶었어. <laughs>
지금 받았어요.
어, 고마워.
네.
오빠 평생 한 번도 안 했는데 처음 하는 거야.
그래요?
어, 처음 하고 싶었어. 어?
지금 받았어요. 생일 선물로.
고마워. 고마워.
네.
아,
<laughs> 건강하세요.
어,
네.
너무 힘든 것 같아. 어? 목이 너무 무거운데.
아빠가 오늘 많이 기뻐하시네요.
어? 너무 무거워, 목이. 아, 이거 어떡하냐?
아.
<laughs> 어, 우리 이럴 거.
어, 유진이가 아빠 위해서 케이크 잘라주네. 본인이 먹고 싶어서 때문에 아니야? 어? <laughs> 그치? 맞지? <laughs> 본인이 먹고 싶어서 밥은 조금만 먹고 <laughs> 이 케이크 자르네. 오, 예쁘게 자르네.
어, 이제 컸다, 유진이. 오, 예. <laughs> 예.
잘 잡아야 돼. 떨어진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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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그래, 이렇게. 오,
놓고, 그렇지, 놓고, 놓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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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옳지. 잘했어.
잘했어. 아빠 잘 들어야지.
어, 고마워. <laughs> 야, 나 너무, 너무 오늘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아빠 생일인데 아빠 잘라서 우리한테 줘야지.
어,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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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거워, 무거워.
<laughs> 아유, 아유, 아이고. 엄청 자랑하지 않아?
어, 무거워. <laughs> 너무 무거워.
<laughs> 엄청 자랑하시네요, 아저씨.
음. 야, 케이크.
<laughs>
아,
오늘 생일 서프라이즈 대성공했습니다.
나는 오빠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거 없어. 우리 와이프 최고. 진짜로. 오빠는 와이프 사랑해요.
네. <laughs>
<laughs> 진짜로.
또 눈물 흘려 아니야? <laughs> 아이고, 미 아빠 봐봐. <laughs> 또 눈물 흘린다.
진짜로, 오빠는 진짜로, 야, 진짜로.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좋을 줄 몰랐지. 응?
뭐야, 우리 둘이 아빠랑 대성공했다? 응? 아빠가 지금 이렇게 엄청 감동이고 기뻐하고 행복하고 눈물 흘리기까지.
진짜로 오빠는 감동이야.
<laughs> 유진이 기분은 어때?
출진.
좋아?
응.
이게 인생에 이렇게 기쁜 날이 많지 않아. 근데 오빠는 지금 어릴 때는 맨날 힘들었어. 오빠는 진짜 힘들었어.
응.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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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삶도 너무 힘든 거야. 회사 다니고 돈 스몰 스몰 스몰.
응.
근데 오빠가 잘라 만나 결혼하고, 오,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서로가 착착착착 해서 지금은 너무 좋잖아.